안녕하세요. 건강정보 채널 행복건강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매일 사용하고 계신 건강식품 올리브오일에 대해 다뤄보려 합니다. 샐러드에 뿌리고 공복에 마시고 요리할 때도 애용하는 올리브오일. 하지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이거 진짜 건강에만 좋은 걸까? 사실 올리브오일은 잘못 먹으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올리브오일의 놀라운 효능은 물론 절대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조합, 가열해도 괜찮은지, 공복 섭취의 진실, 보관법과 산패 방지 팁과 함께 좋은 제품 고르는 법까지 놓치면 손해보는 모든 정보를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올리브오일 제대로 먹는 법이 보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 챙기세요. 올리브오일의 주요 효능. 올리브오일은 지중해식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 식재료입니다. 전 세계 의학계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건강을 지키는 핵심 영양소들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요. 특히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 비타민 E, 폴리페놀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세포 노화 방지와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소화기 건강이 개선돼요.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위액 분비를 조절해 소화력을 높여줍니다. 뇌 건강에 좋아요. 올리브오일을 꾸준히 섭취하면 알츠하이머 예방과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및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지중해식 식단과 올리브오일의 건강상의 이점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 티오피 삼. 일 위 고온 가열 안 돼요. 올리브오일의 발연점은 백육십 도 내외로 비교적 낮기 때문에 고온에서 튀기거나 볶으면 안에 있는 불포화지방산이 산화되어 유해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대체 식품으로는 튀김 요리에는 아보카도유, 해바라기유, 포도씨유를 사용하세요. 올리브오일은 샐러드나 저온 조리용으로 적합합니다.
이 위 공복에 레몬즙과 함께 섭취 no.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공복에 올리브오일 레몬즙 섭취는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권장 식사 직후 한두 티스푼 섭취가 가장 좋습니다. 삼 위 설탕, 가공식품과 함께 섭취 안 돼요. 설탕을 넣은 드레싱이나 가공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해 올리브오일의 효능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대체 식품으로는 꿀 대신 발사믹 식초, 레몬즙 등을 활용해 천연 드레싱을 만들어 보세요. 올리브오일 제대로 먹는 법. 하루 적정량은 성인 기준 하루 한 스푼이나 두 스푼으로 십에서 이십 밀리리터 정도 섭취가 적절합니다. 언제 먹는 게 좋을까? 공복보다는 식사 중 또는 직후 섭취가 위장 부담이 덜합니다. 이번에는 추천 섭취 방법 알아볼게요. 신선한 채소 샐러드에 생으로 뿌리기. 바나나와 블루베리 그리고 올리브오일 스무디. 통밀빵에 발사믹 식초와 올리브오일 디핑. 주의할 음식 조합으로는 라면, 튀김 등 고온 조리식과 함께 사용 금지. 달달한 요거트, 잼 등과 혼합 금지. 참고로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대한영양사협회 자료에서도 올리브오일은 저온 섭취가 가장 이상적이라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관법과 산패 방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올리브오일은 열, 빛, 공기에 쉽게 산패 또는 부패되므로 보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차광용기인 갈색 유리병 등을 선택하세요. 주방 창가, 가스레인지 근처는 피하고 차갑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개봉 후 서른여섯 개월 안에 섭취하세요. 냄새가 이상하거나 비누 냄새, 쩐내가 난다면 즉시 폐기하세요. 참고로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용유 보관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고온다습한 주방 환경은 산패를 가속화시킬 수 있으므로 냉장고 보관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올리브오일 고르는 법은 뭘까요? 엑스트라 버진 표시 화학적 정제 없는 최상급 오일. 산도 영 점 팔 퍼센트 이하 품질 기준을 충족하는 신선한 제품.
냉압착 COLD, PRESSED, FIRST PRESS 표시 확인. DOP, 아이지피, BIO 인증 마크가 있으면 더 신뢰 가능. 산지 확인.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등 유명 산지 제품 선호. 지나치게 저렴한 제품은 혼합유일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참고사항으로 산도, 생산지, 가공 방식 등을 확인해야 좋은 오일을 고를 수 있습니다. 올리브오일 건강에 좋은 오일인 건 분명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고온 조리하면 안 되고요. 공복에 과다 섭취 위험해요. 설탕, 가공식품과 함께 먹지 마세요. 차광용기 보관 삼에서 육 개월 내 소비하세요. 하루 한두 스푼 식사 중 또는 직후 섭취가 좋습니다. 건강한 삶은 알고 먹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도 남겨주세요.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